아이, 소소한 일상 중에 행복을 찾아 보고 만들어가는 인현왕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디 앉아서 보실래요? 짜자잔. 제 목요 왔어요. 네, 각원사. 네, 법당. <laughs> 대웅전. 네, 쉽게 찾을 수 있죠. 네, 다 마스크, 네, 다 쓰셔서 좋죠? 역시 좋아요. <laughs> 언니, 우리 이거 벽돌 이거 하자. 손 하나씩 쓰자. 해, 이거 하나. 언니도 손 써. 나도 쓸게. 손 내가 낼게.
네가 내면 네가 저기 하는 거야, 이거.
아니지. 우린 옛날에 언니 이거 저기 했잖아.
아니, 네 <laughs> 저기가 들어주는 거야.
아니야, 부처님 그때 마음을 한 거야.
뭘로 쓰는 거야?
내가 해봤잖아. 이걸로. 이걸로 써봐. 소원을. 벽돌을 하는 거야.
여기가 무슨 인구지?
응? 응?
여기가 저기 뭐지? 천안시.
동남구 각원사길.
아,
잘 안 나와, 언니?
음.
그러면 이 새 걸로 해. 그 흥분해서 해.
어, 이건 잘 나온다.
그치?
음.
처음에 1년 전에 여기 와서 이거 쓸지도 몰랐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는 다 못 쓰겠는데.
어? 어?
<laughs> 이거 하나 가지고 다 못 쓰겠어. 쓸 말이 너무 많아. 아, 날짜도 써야 되지. 면이 부족하네, 면이. 오늘 연이 며칠이야?
8월 2일인가?
2일인가? 3일이야, 언니.
응?
3일.
21년인가?
응. 3일. 8월 3일. 8월 3일.
이게 하나가 아니지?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이게 하나야. <laughs> 편지를 쓰고 가네, 편지를. 원한이 많아서 할 말이 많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 놓는 건가 봐.
저기다 놨는데, 저기 옆에.
아니, 아니, 여기다 놓으면 세팅을 해서 저렇게 만드는 거야. 이거를 본을 떠서, 언니.
저기다 놨네?
아, 그 사람이 없.
이거 해봐.
이거 왜 안 떨어져? 아니, 펜도 그렇고. 아니, 아니. <laughs>
그냥 놔, 거기다.
근데 떼시겠지.
어.
<laughs> 이렇게 하면, 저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를 해서 저렇게 벽돌을 띄우는 거더라고. 저거를 기점을 해서. 아, 언니, 이게 뭐지? 이게 뭐야?
강아지 풀이지, 뭐. 강아지 풀.
아, 봄에도 꽃이 되게 이뻐. 장관이야. 칠성각.
넌 나무가 죽었나 봐.
응? 아, 숨이 차다, 언니. 운동부주. 와, 우거졌어요. 수풀이.
그러니까.
그죠, 언니? 봄에는 막 꽃들이 막 그러더니 막 여름에는, 그지?
어,
막 이제 풀이 막 올라섰네. 아휴, 아휴, 아이고 힘들어. 아, 난 마스크 쓰면 숨이 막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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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계적인 절인 각원사입니다. 보실래요? 짜자잔. <laughs> 졸업하고, 네, 오래간만에 온 거예요, 지금. 아, 너무 이쁘죠? 네, 유명한, 네, 천동불상. 어? 네, 산사의 향기. 아, 차 한 잔의 여유. 아직도 하네요? 네. 아이고, 힘들어. 아, 가을, 여름의 느낌이 틀려요. 이렇게 한여름에 되게 봄에 많이 왔는데, 아, 하늘 좀 보세요, 하늘. 됐다 예쁘죠? 와. 아, 5월달에 오고, 예, 바빠가지고, 이렇게 한여름에는 각원사를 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5월에 졸업을 했으니까 제가. 작년 입학할 때에 각원사를 와봤으니까, 네, 네. 좋아요. 봄하고 또 들리네요. 여름에. 되게 우거졌어요. 여기에 석탑이 있었나? 석탑이 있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연꽃 되게 이쁘죠? 저쪽에서 계단으로 올라와도 돼요. 진짜 하고 이렇게 있고. 네. 네. 짠! 네, 부처님. 절은 하고 가야 되겠죠? <laughs> 네. 3배만 하려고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쁘죠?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긴 나무로 또 바꿨네요? 원래 여기 나무 아니었거든요. 많이 변했네요. 참, 변하는 세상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절하는 걸로. 아, 모자 벗고요. <laughs> 이젠 절도 잘해요. 아, 아. 한 대만 할게요.
아직도 절은 잘 못해요. 초짜라서. <laughs> 아이고, 아, 되게 더워요. 아, 되게 우거졌어요. 보실래요? 아, 되게 멋있죠? 하늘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렇게 하늘이 자꾸 눈에 들어와요. 감사해요. 진짜 이런 이렇게 도량이 있어서 정말 지혜를 얻을 수 있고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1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버벅대고 울며 불며 삶의 지혜가 없어서 어리석음에 통곡했는데 그래도 지혜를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생활에 부처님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면 내 안에 문제이고 내 안에 까르마 습관 이런 거라는 거. <laughs> 처음에 와서 이 물 먹다가 엄청 화내 <laughs> 난리 났었는데 보실래요? 짜자잔. 네. 여기다가 물을 버리는 거래요. 바깥으로 버리시면 안 돼요. 요 안에 바깥에 버리고 하면 안 된다고. 네. 시민 모두의 약수인 세면 양치 금지고요. 여기 바깥에 버리지 마시고 이 안에서. 네. 되게 더우니까 물이 많이 맥혀요. 맛있어요. 여기다 버리는 걸로. 묻어요. 립스틱이 묻더라고요. 닦는 거예요. 손을 닦는 게 아니고, 네. 여기 약수도 가져가셔요. 여기 담아가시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 안에다가만 버리는 걸로. 오케이. <laughs> 아, 좋아요. 진짜 나무가 되게, 네, 무거워졌어요. 아, 소원 성취는 한 것 같아요. <laughs> 마음에 쉼을 얻었으니까.
추억이 많은 곳이에요. <laughs> 부처님 가요. 이렇게 파리가. 여러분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네, 거리 두시고, 코로나가 많이 지금 확산이 돼서 정말 걱정이에요. 진짜 남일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보고 만들어가보고, 또 울고 불고 <laughs> 그리고 버벅대다가 또 찾아서 또 마음의 힘을 얻다가 또 까르마 습관 때문에 시달리고 어리석어서 한탄해하고 그러다 또 다시 지혜를 배우면서 또 변화를 계속 하고 있는 인현왕후입니다. 여러분들도 네, 행복하시길 바래요. <laughs> 바이바이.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laughs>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보너스로 하늘이 보세요. 하늘이 너무 이쁘죠. 장엄해요. 정말. 네, 세계적인 절인 각원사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아, 연꽃이 활짝 핀 것도 있고요. 네, 이쁘죠? 네, 진흙 속에 연꽃이 피는 의미를 알았답니다. 바이바이. 제 방은 어디로 가신다고요? 예, 유튜브에 가셔서 인현왕후 힐링 치면 나와요. 인현왕후 힐링까지 치셔야지 돼요. 그리고 네, 페이스북에서는 강경옥 치면 제가 나옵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셨죠?